어, 그치.
화살이다. 끝이다.
한다고?
적군이 한 명.
됐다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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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백사 세트 백사 세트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, 리콘 안 쓰는 소바 좋고. 그거야.
이건 안 써주잖아.
나이사.
어? 좋아요.
맛있는 팬텀을 먹었다.
아.
이거 B가는
야, 얘네 비 온다. A인가? A네. A다. 뭐야, 왜 이긴 거야?
와, 존나 잘 썼다. 나 뭐야.
야, 야, 창문, 야, CC. B로 지른 듯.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오고 있는 중.
나이스.
오케이.
개피네.
아, 씨발. 아, 잘못 날렸어.
아하. 바로 떨어지기?
나이스.
그래서.
요이.
아, 바로.
<laughs> 소바공으로 날 다 죽이네.
여기 제트 있어?
체리나!
예?
아, 쫄지 말지. 또 나면은 울베라고 쳐도 의미가 없잖아.
우린 위고비예요.
아, 씨유발. 이게 맞아?
뒤에 함정이 없었구나.
아니 민석이 롤 하고 있네.
얘 뭐야?
아,
30초 남았습니다.
쇼츠에 본 그,
아, 떨어졌어.
오 헤븐 헤븐.
이 새끼 뭐노?
아, 우리 팀 뭐함?
얘들아 뒤에, 야 뒤에 얘 뒤에 간다. 민석아 뒤에 간다.
아, 둘 다 C야, 둘 다. 왔다.
요이.
왔다.
어.
GG.
와, 씨.
아, 우리 팀 제트 억울해요.
아.
저거 왜 안 죽어?